나 안아.
이게 뭐야?
나아나 귀신도 녹을 만한 이 한마디. 잘 알고 있는 육성재와 잘 알지 못하는 김지연의 티키타카가 현장에서까지 귀여움을 뿌렸습니다.
아, 이게 막 이렇게 걸어다녀?
9화 현장은 수살귀 막돌과의 한판 승부로 긴장감이 폭발했는데요. 강철이 앞에선 여전히 강아지 모드 온이지만 막돌 앞에선 눈빛이 돌변하는 완벽한 케미의 순간이었죠.
난 퇴근.
고전하고 아직 누워있더만. 똑같이 삶아진 넌 그 먼 곳까지 막 보내도 되는 것이냐?
수살귀 막돌을 연기한 배우님은 마지막 촬영을 마치자 감독님께 꽃다발 선물을 받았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동에 살짝 눈물이 맺히기도 했답니다.
을 많이 했다는 건데 이거.
그리고 배우들 사이의 호흡도 최고였습니다. 특히 김지연과 육성재는 서로 배려하면서도 촬영 내내 웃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. 고생했어요 한마디에 담긴 따뜻한 위로. 이 드라마 배우도 스태프도 진심이구나 싶었죠.
이거 왜 안 나? 가운데 손가락이 여기를 치면서 나.
다음 귀신은 또 어떤 반전일까요?